네, 안녕하세요. 옥수주짓수 김광진 관장입니다. 오늘은 체육관 랜선 나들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한번 체육관 모습을 쭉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체육관 처음 문을 지나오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샤워실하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선은 신발을 벗고 들어온 다음에 네, 이쪽이 샤워실이고요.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서도 샤워는 할 수 있어요. 둘 다 뜨거운 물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육관 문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매트 모습이 보입니다. 매트는 한 서른세 평 정도 되고요. 메인 공간 하나, 메인 공간 둘, 그리고 이렇게 서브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체육관을 지금부터 요 방향으로 한 바퀴 돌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제 상담 데스크하고 사무실이 보입니다. 네, 옥수주짓수는 마이챔프 클럽 인증 도장입니다. 그래서 요런 현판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제 정수기, 냉장고, 그리고 짐을 올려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탈의실이 있고요. 탈의실은 예, 한 요 정도 크기 있는데 한 어느 정도 크기냐면은 한 두 분, 세 분 정도 들어가서 같이 옷을 갈아입어도 될 정도의 크기입니다. 물론 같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네, 요쪽을 보시면은 <laughs> 예, 발 지압판도 있고 요렇게 아디다스 로고도 있습니다. 마이챔프 클럽에 관해서는 <clears throat> 제가 블로그에 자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블로그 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칠판도 있고요. 네, 수납 겸 수납함 겸 벤치, 그리고 이제 수업할 것들을 제가 항상 붙여놓는 코르크판입니다. 게시판이고, 네, 공지사항도 같이 이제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돌면은 이제 큰 창문이 있고, 네, 제가 키우는 화분들입니다. 네, 이제 겨울철 환기가 생각만큼 되지 않아서 이렇게 서큘레이터를 항상 켜놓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노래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 돌면은 또 창문이 있고요. 또 큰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창문으로 보면은 옥수동 성당이 보여요. 네, 옥수동 성당이 되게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데, 네, 저희 체육관은 옥수동 성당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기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체육관을 쉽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체육관 위치를 찾을 때 그냥 옥수동 성당을 찾아오시면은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돌면은 체육관 소개가 끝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체육관을 한 요렇게 항상 유지를 해놓고 있고요. 언제든 운동을 했을 때 깨끗한 상태에서 할 수 있도록 이제 항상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그냥 놀러 오세요. 체육관 이제 등록이 아니라 그냥 와서 구경만 하고 가셔도 되니까 언제든 체육관 놀러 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블로그에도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유튜브에도 댓글 달아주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카톡으로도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